원주율에 대한 정확한 공식이 있습니다. 천육백칠십삼 년에 증명된 라이프니츠 급수입니다. 사실 라이프니츠 이전에, 그것도 이삼백 년 전에 마드하바라는 인도의 수학자가 이미 발견하여 마드하바 라이프니츠 급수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고등학교 수준에서 공식을 유도해 보겠습니다. 먼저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사용합니다. 이항하고 양변을 적분합니다. 우변의 마지막 부분은 어려운 부분은 아닙니다. 직접 적분하지 않고 부등호를 만들어서 살짝 피해가면 됩니다. 어려운 것은 좌변입니다. 고등학교 교과에서는 적분기법의 하나인 삼각치환으로 해결합니다. 수학사적으로 보아도 여기가 어려웠습니다. 라이프니츠는 어떻게 해결했는지 볼까요? 다음 그림을 활용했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먼저 두 가지 사실을 짚고 가겠습니다. 첫째로 곡선을 분해하여 아주 짧은 직선, 즉 선분들의 합으로 이해한다는 생각입니다. 라이프니츠뿐만 아니라 바로 이전 세대의 수학자인 페르마, 동시대 과학자인 뉴턴 등의 많은 연구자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모멘트라는 용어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편의상 거리, 길이, 곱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거리, 길이, 곱은 지렛대의 원리를 수학에 적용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라이프니츠의 증명에서 등장하는 거리, 길이, 곱은 x 곱하기 디에스입니다. 이때의 엑스디에스는 아주 작은 넓이, 결과적으로는 무한소의 넓이를 표현하는 양인데 우선은 수식 유도를 위한 보조수단 정도로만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반지름이 일인 원입니다. 호 에이티 위의 한 점 B에서 아주 짧은 길이의 선분을 생각합니다. 방향은 물론 접선 방향입니다. B에서의 접선을 그리고 A에서의 접선과 만나는 점을 P라 합니다. B에서 오에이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라고 하고 그 길이를 X라 하겠습니다. 에이피의 길이를 Y라 하고 비디의 연장선 위에 Y만큼 선분을 세웁니다. 호 에이티 위의 점 B를 달리하면서 그때마다 선분을 세우면 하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X와 Y 사이의 관계를 얻어보겠습니다. 삼각형 오비디에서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 각도를 표시해보면 이 그림의 삼각형과 이 그림의 삼각형이 닮음입니다. 닮음비를 써서 관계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B점에서의 아주 짧은 길이의 선분을 빗변으로 하는 무한소 크기의 삼각형을 생각합니다. 삼각형 오디비와 닮음입니다. 닮은 비에서 거리 길이 곱에 대한 다음 식이 얻어집니다. 무한소 크기의 삼각형과 그림의 삼각형도 닮음입니다. 역시 닮은 비로부터 거리 길이 곱에 대한 또 하나의 식이 얻어집니다. 이 그림의 빨간색 사각형과 넓이가 같네요. 두 가지의 변형식을 얻었죠? 이제 호 에이티의 각각의 점 B에 대해서 이 거리 길이 곱을 모두 더합니다. 왼쪽 식을 사용합니다. 간단히 결과가 나옵니다. 오른쪽 식을 사용합니다. 무한소량을 모두 더하는 것은 결국 적분입니다. 따라서 노란색의 넓이입니다. 그런데 이 넓이는 한 변의 길이 일인 정사각형에서 연두색 부분을 뺀 것과 같습니다. 이제 처음에 얻었던 관계식을 써서 이 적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마드하바 라이프니츠의 급수 공식을 얻었습니다. 마드하바 라이프니츠의 이 급수 공식은 원주율에 관한 놀라운 공식입니다. 하지만 아주 빠른 계산 능력을 가진 컴퓨터 시대의 입장에서 보아도 수렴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